내용은 길지 않은데 불법 바로잡은 재판부 용부 용기와 결단에 감사하다 이런 메시지는 나온 걸로 파악이 되네요. 제가 이 부분 놓쳐서 다시 전해드렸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화면은 조금 전 서울구치소 앞의 모습입니다. 이곳 오늘 하루 종일 지지자와 또 반대자들의 또 긴장감이 감도는 모습이었는데요.
아, 차 탄다.
지금 대한민국 헌정사상 처음으로 혐의로 구속된 윤석열 대통령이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에 따라서 석방이 지금 됐고요.
아, 대통령, 대한민국 만세. 윤석열 만세.
지금 준비된 차량에 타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어,
지금 조금 전 서울구치소 상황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음,
또 윤석열 대통령이 메시지를 냈는데요. 구속에 항의해 목숨 끊었다는 소식에 마음이 아프다라는 국민을 향한 메시지를 냈고요. 또 추운 날씨에 응원을 보내준 국민께 깊이 감사드린다는 입장도 발표했습니다. 또 저의 구속과 관련해서 수감된 분들의 석방을 기도한다라는 메시지를 냈다는 속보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윤 대통령이 직접 차에서 내려서 지지자에게 인사를 하는 상황에서 그때는 그 직접적인 메시지를 낸 상황은 저희가 확인하지 못했는데 일단 그 내용은 이렇게 나와 있네요. 불법 바로잡아준 재판부 결단에 감사하다. 추운 날씨에도 응원 보내준 국민께 감사하다. 구속에 항의해서 목숨 끊었다는 소식에 마음이 아프다. 윤석열 대통령의 메시지를 제가 계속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 응원 보내준 국민께 깊이 감사드린다.
음. 아, 대통령. 염색도 머리가 흰머리 봐라.
저의 구속과 관련해서 수감된 분들 석방되기를 기도하겠다.
아, 잘생겼다.
이렇게 메시지가 나왔고요. 지금은 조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서 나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 조금 있다가 용산 대통령 관저에 도착하는 모습도 저희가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해서 석방하는 모습 보여드렸는데요.
국민과 대통령이 하나가 됐다.
좀 관련해서 저희가 대담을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처음에 나왔던데 그 모습이네. 아까. 아, 아, 역시 그 표정 그대로다.
지금 저희 스튜디오에 두 분 나와 계신데요. 먼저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십시오. 대통령이 이제 그 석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즉시항고를 하지 않아서 이제 이렇게 빠르게 석방까지 이어진 겁니다. 이번 과정까지 어떻게 보십니까?
빠르게 된 건 아니고요.
예.
이제 어제 말씀하신 대로 오후에 법원에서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지귀연 부장판사가
예, 앵커들도 좌파들이 많아. 뭐 말 한마디
예.
구속 취소가 상당하다, 법률적 용어로 그럴 이유가 있다 해서 이제 구속 취소 결정을 했잖아요.
한마디가 거슬리게 하는 인간들이 많아.
네.
그런데 이게 이제 검찰에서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죠. 하나는 즉시 항고, 그리고 석방 지휘.
예. 네.
그런데 이게 빨리 판가름 날 줄 알았는데 하루를 넘길 정도로 격론이 있었다고 하고, 그 격론의 내용은 대검찰청의 지휘부, 그러니까 심우정 검찰총장을 지칭하는 것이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수사팀의 일선 또 검사들 간에 좀 뭐 상당히 의견이 엇갈렸다.
국민들한테 인사하는 우리 대통령이다.
예.
그래서 그게 하루를 넘기고 또 오늘이 됐는데 오늘도 이제 아시는 대로 거의 오후 뭐 5시가 넘도록 이게 잘 안 됐었잖아요.
아, 멋있다 진짜. 저 뒤 국회의원들
네.
그러다가 이제 대검 지휘부가 결국은 뭐 대검은 잘 아시는 대로 검찰은 검사 동일체 원칙 아니겠습니까?
따라오네. 강선영 의원도 따라오고.
예.
잘생겼다.
경로는 있을 수 있어도 결단은 검찰총장이 하는 겁니다.
인물도 훤하고.
예.
제1호 검사죠. 그래서 결국 1호 검사인 대검찰청장의 지휘가 있어서 석방 지휘를 하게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석방 지휘라는 게 이제 팩스로 아까 뭐 자막에도 나오지만 절차는 간단해요.
네네.
팩스로 문서로 해야 되니까 법무부로 그걸 보냈고, 그러면 이제 사실 모든 준비는 어제 오후에 다 하고 있었어요.
예.
아,
예.
서울구치소가. 그에 따라서 지금 나오게 된 것이다.
국민들한테 인사하는 우리 대통령이다. 와,
그리고 한 가지 유념할 것은 뭐 이게 석방이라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법률적 의미의 석방하고는 좀 다릅니다.
네. 예.
불구속으로 기소한 상태에서 재판을 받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심우정 검찰총장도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음,
검사들은 이게 무죄라는 게 아니니까 흥분들 하지 말고 공소유지에 각별히 좀 신경을 써달라.
예.
그런데 지금 모습을 보시면 우리 국민들 대부분이 이게 이제 구속이 되면 죄가 있고 불구속이 되면 죄가 없는 그런 법감정과는 다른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52일간이나 서울구치소에 있던 윤 대통령이 그렇게 걸어 나오면서 손도 한번 흔들고 연신 흔들고 뭐
예. 예.
음,
말씀하신 대로 웃는 표정도 짓고
예.
음.
이러니까 이 TV로 저 장면을 지켜보는 분들은 상당히 다른 감정들을 가지실 거예요.
네.
그렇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무죄 석방은 아니다.
예.
너무들 이걸 가지고 확대하거나 지나치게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다. 다만 법치주의가 살아있다는 점은 제가 좀 느꼈어요.
예.
왜냐하면 9시간 45분에 시간 계산이 잘못됐다.
예.
이제 물론 이제 검찰 수사검사들은 지금까지는 수십 년간 날짜 계산대로 해왔는데 왜 이번에만 또 시간 계산이냐 뭐 이런 격론이 있었겠죠.
네. 예.
그러나 결론은 결국 대검 지휘부의 석방 지휘로 난 것이다.
예.
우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조금 전 모습을 계속 전해드리고 있는데 그 탄핵 심판정에서도 볼 수 없었던, 그러니까 웃는 모습을 굉장히 오랜만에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자유의 몸이 됐으니까 굉장히 기분 좋은 상황인 것 같고 지지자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현한 것 같은데, 일단 검찰에서 즉시 항고를 하지 않았고, 근데 검찰 수사부에서는 법원의 판단을 이해할 수 없다 이런 입장을 밝혔거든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clears throat> 그 검찰 지휘부의 과연 수사 의지와 진실 규명의 의지가 있는지 심각한 우려를 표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수사본부에서도 얘기를 했듯이 지금 이제 법원의 판단은 두 가지 사유로 지금 인용이 됐습니다. 구속 취소가.
네.
첫 번째는 구속기간 계산이 잘못됐다 이건데, 자, 법치주의가 승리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자, 만약에 이 구속기간을 갖다가 날짜가 아닌
산수도 못하는 것들이.
예.
시간으로 하게 되면 지금 현재 구속재판을 받고 있는 분들 중에 상당수가 이 룰에 따라서 당장 석방이 돼야 됩니다.
그렇지.
이게
그래 해야지.
예.
법치주의가 정말로 인정이 된 건가요? 법의 안정성, 즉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특혜가 특혜적인 그 누구에게도 적용하지 않았던 시간 계산의 구속기간 인정이라고 하는 부분은 다른 피의자들한테 적용된 사례가 없습니다.
대통령이잖아.
좀 그런 점에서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특혜다.
예.
이 부분이 굉장히 우려스러운 대목이다라고 보는 거고요.
예.
두 번째로 절차의 명확성과 수사의 적법성에 의문이 있기 때문에 이게 해소돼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걸 누가 해소합니까?
뭐 저것도 좌파 논객인 것 같구만. 하는 꼬라지가.
자, 지금 소위 말해서 절차상의 문제가 있었다든지 또는 수사권의 문제가 있었다라면은 그거에 대해서 검찰이 의문을 해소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니 이 마지막 대통령 이 사진 마지막 끊으려고 내가 타는 것까지 봐.
예.
당연히 즉각 항고를 통해서 고법이라든지 대법에서